날마다 성경읽기 예레미야 28장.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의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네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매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시드기야가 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즉위한 지 4년 되던 해에 선지자 하나냐가 성전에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압박에서 유다를 벗어나게 해주시며 탈취당한 성전의 모든 기구들도 2년 안에 돌아오도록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특히 27장에서 예레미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과 정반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동시에 두 선지자에게 서로 반대되는 말씀을 전하도록 하신 것인가? 아니면 두 선지자 중 하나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인가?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냐가 백성들에게 거짓을 믿게 한다고 주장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다고 말한 내용이 모두 여호와의 말씀이 되는 것이 아니며 성경 말씀을 들어 설교한다고 그것을 모두 하나님 말씀으로 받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의도에 맞게 말하지 않는다면 성경 말씀을 줄줄이 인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침내 여호와께서 자기 선지자를 통해 거짓 선지자는 죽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내용과 성취를 알려주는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16절과 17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거짓 선지자에게 벌을 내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라며 백성들을 속이는 소리가 백성들이 듣기에는 더 달콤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예언한 하나냐 선지자를 죽이신 것을 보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게 하옵소서. 선지자로 칭함을 받으나 가짜와 진짜가 있었고 가짜였던 하나냐의 예언이 여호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예레미야의 예언보다 듣기 좋은 말이었던 것을 보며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도 유다 백성처럼 거짓 선지자를 따르기가 쉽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청지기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